네, 우예요. 우유할 때 우예요.
도착.
연우. 어? 오, 올라왔다.
뭐야? 뭔데?
토끼가 제일 크다.
토끼. 은하, 야, 이거 훔쳐가면 안 되지.
그거 훔쳐가면 안 되지.
여기 두고 가야지.
이걸 여기.
어디 있었어? 아, 그래, 왜 밖에 꺼내져 있어, 이거면?
두더지 엄청 크다.
그치?
두더지 아니고 얘는 고슴도치.
고슴도치, 고슴도치.
진짜 엄청 크다.
은우야, 처음 보지 이런데 저희 소노펠리체 왔고요. 오늘 친구네 가족이랑 같이 왔습니다. 여기가 되게 오랜만에 온 게 저희 첫 번째 결혼기념일 때 부모님 모시고 왔었던 데거든요. 근데 거의 6년 만에 애 둘이 생겨가지고 왔네요. 은우야, 여기는 어딜까요?
소노펠리체.
<laughs> 와, 크다. 어, 엄청 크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날씨.
일단 3시 체크인이라서 일단 애들 <laughs> 여기 보노 키즈 클럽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지금 보니까 보노 키즈 클럽. 그래서 여기를 한번 잠깐 갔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볼까? 보노 키즈 클럽. 우와, 이런 데가 있네. 입장 마감을 뭐 3시까지밖에 안 한다고? 이거는
누나 어디 갔어?
신발 벗고 들어가자. 와, 이거 되게 깔끔하게 해놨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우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건 좋다. 이건 완전 어른들 거다, 어른들 거.
여기 너무 어떡해요. 연호, 우노, 우노 친구, 우노 친구, 동생 해가지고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방학 시작하자마자 놀러 왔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아 이쁘다. 너무 어려워. 그러면 양말을 벗어볼까?
아, 맛있다. 아, 뭐
연호도 먹어봐.
눈을 집어넣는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초코 과자예요.
초코 과자요? 감사합니다.
초코 아이스크림. 이거 먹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옴냠냠.
두 개. 하얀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하얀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오렌지 맛도 있고요.
오.
여기 수박 맛도 있어요.
얼마예요?
내가 계산해줄게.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1029원이에요.
이거 하나만, 이거 두 개만 더 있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촌 맛있게 먹을게요. 수박도 있어요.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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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수박, 파인애플, 0,000원?
0,000원이에요.
에이, 계산이 안 됐잖아요. 나 그럼 공짜로 먹어야 되겠네. 와, 여기 위에는 뭘까? 오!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위에, 위에, 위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놀아봐, 밟아, 밟아. 지나가.
잘 시간이야, 잘 시간. 잘 시간이야, 잘 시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숙소에 왔고 애들은 여기서 TV 보고 있어. 이렇게 거실 있고 여기선 안 보고 지금 저희 밥 먹으려고. 이제 연호 차례야?
연호 차례, 연호 차례.
연호 진짜 배고파서 계속 빠빠빠하고 막 난리 났었어.
감사합니다. 아, 나 소맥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잔. 와, 감사합니다. 와, 여긴 여자들은 맛있는 술, 남자는 소맥.
맛있다.
진짜 맛있어. 화이트 와인 같아.
아, 네네, 맞아요, 맞아요.
완전 이거 참치다, 이거 참치가 나 이렇게 방어가 이렇게 두툼한 거 처음 봤어요.
진짜.
너도 물 줘?
물? 물 맛있겠다.
좋아요.
물 있어?
뭐라 그럴까, 막 이유식도 막 그 염분 적게 하고 막 좋아하잖아요. 근데 아빠가 준 나는 그냥 누가 봐도 그냥 맛있어.
네.
<laughs>
그냥 막 줘, 그냥.
너무 잘한다.
아, 연호 따라하는데? 와, 따라하네. 오, 잘하는데 연호. 은호랑 시안이는 엄청 잘하고.
오, 잘하는데.
다른 느낌.
뭐지?
다 똑같은 춤.
비슷하게.
맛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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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사도 따라해, 사도.
이거 잡으면 안 되지 않아요?
아니, 네네네.
던질까봐.
왜 괜찮아요, 괜찮아요.
YMCA YMCA.
아빠.
한 마리.
밑에 지금 전화 거 아니겠지?
오, 노래 잘한다.
아, 다 난리 났다.
아, 연호야 표정 뭐야?
한 발로 뛰어.
자, 이게
오, 잘한다!
나 손이랑 발이랑 할 수 있어.
너무 잘한다.
이거 정말 이거.
진짜 잘하는데 뭐야?
아, 잉크도 하고 있어. 오, 연호 표정 뭐야?
우노랑 같은 유치원을 다니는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서로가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를 확실하게 좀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좀 팔자라는 게 좀
왜 너 찍고 싶어?
어?
찍어보고 너 얼굴 찍어봐.
아, 너무 많아서 이렇게.
안녕. 빨리, 너무 빨리 뛰어가. <laughs> 신났다, 신났다. 지금 어디 가냐면 본 건물 쪽 지하에 놀 데가 되게 많아요. 거기를 가려면 무조건 셔틀을 타야 되거든요.
검정색이야?
가자.
나 어디 앉을게?
자,
또.
버스가 이렇게 지나가네. <laughs> 우와, 뭐야 여기.
우와.
우와. 우와.
시원하. 이거 들려? 우와, 뭐야?
야, 이런 데가 있어요? <laughs> 너무 좋다.
자, 우리 해보자.
6년 전에 왔을 땐 이런 거 못 봤는데 이런 게 생겼네. 신기하다. 이거 우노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우와, 멋진데. 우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얘 달려가는 거 봐.
연호 만세!
아빠 보세요. 만세. 여기 안 온 6년 사이에 진짜 많이 변한 것 같아요. 근데 저기 딱 중앙에 있는 저것만큼은 안 변했네. 회전목마. 와.
하는 거야, 알았지? 너가 부딪힌 거 아니야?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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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맞아.
와. 부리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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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쳐. 으아, 잡았어.
아빠 해봐.
아빠.
형아. 일어날 수가 없어?
우노 이거 안 먹잖아.
많이 먹고 있어.
먹어보고 싶어? 우와, 토끼.
우노 먹어봐. 먹어봐. 한번 먹어봐봐. 어때?
맛있어, 은호야?
어때? 어때? 손을 뜯어 먹어봐. 먹어봐.
연우 여기. 먹어봐. 맛있지?
자, 10만 원.
애들 낳고 처음 와본 것 같은데.
저거 타러 가자. 안 무서웠다. 우와, 이것 봐. 우리 이거 탈 거야.
맞아.
손잡아. 아, 이거 아니네.
우리 밖에 있어.
아, 그래, 여기 스키 타는 데고 우리 서클라인 타는 데는 저기야. 스노위랜드 곤돌라 탑승장. 와! 우리 오늘 새하얗게 입어서 안 보이겠다. 어떡하지?
안녕. 안녕.
은호야, 우리 어디 왔어요?
4명인데 얘는 24개월 미만이라서.
스린랜드.
스노위랜드 왔어요.
스린랜드 왔어.
<laughs> 와, 이렇게 겨울을 즐기러 오는 건 오늘 처음이야, 처음. 은호야, 빨리 타고 싶지? 힘들어? 너 어제 늦게 자서 힘들지? 너 12시에 자서 힘들지?
재밌겠다, 그지?
이게 뭐야?
어?
아,
와, 밑에 사람들 많다.
자, 이리 오세요. 우노 이리 오세요.
힘들다.
지금 현재 위치.
우리가 코스터에 있어.
그죠?
가보자.
우리가 올라오면서 본 게 이건가 보다.
와! <laughs> 너 잘 탄다. 우와! 재밌어?
이리 와. 아빠 따라와. 저기는 확 내려가는 데인갑다. 저기 사람 엄청 많네. 와, 여기는 부모님들이랑 같이 타는 데인 것 같아.
네.
얼굴 보이게. 우노 얼굴 보이게. 우리 같이 가자. 우노 소리 많이 질러야 돼. 우와, 가자, 출발.
와!
나 배고파.
일어나. 배고파? <laughs> 딱 타자마자 배고파? 와. 그거야. 와. 가자. 오늘 재밌었어? 근데 배고프지?
네.
뭐 먹고 싶어?
그냥 밥.
그냥 밥? 여긴 그냥 밥이 없을 거 오뎅이 있을 텐데. 따끈한 국물이랑 오뎅.
아니, 그냥 밥.
그냥 밥 있는지 찾아보자. 여기까지 와서도 흰밥을 찾네요. 우노는 귀여워라. 너 일로 와봐. 엄마한테 와봐.
어?
여기네.
차는 고구마 먹고.
자야, 이거 하고 줄게.
응.
다 되면 줄게.
차는 고구마.
뜨거우니까.
열심히 열심히 썰매 타고 잠들었어.
<laughs> 이야, 예. <laughs> 그러니까 썰매 한 4번 탔나?
장렬히 전사했어. 4번 탔지?
야, 대단하다.
혼자서 3번 타고.
그러니까.
겁나 비싼데 이거 조금 타고 내려간다.
근데 여기 저희가 애들 때문에 많이 못 탔는데 탈 게 많아.
<laughs> 맞아.
근데 애들 조금만 더 크면은 타기 좋을 것 같아.
오늘 타, 타!
꿀이야. 우노도 한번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마시멜로 먹다 먹어도 맛있어.
엄마 아까 올라온다.